영양 가득하고 맛 좋은 엄마표 수제 어묵 함께 만들어 보시죠. 냉동실에 있는 흰 생선살을 꺼내서 살짝 얼어있는 정도로 해동합니다. 그런 다음 칼로 다지거나 믹스해놓고 갈면 되는데요. 채소도 냉장고에 있는 것들을 꺼내 잘게 다지거나 갈면 되는데 특히 깻잎을 넣으면 맛과 향이 더욱 좋아집니다. 재료를 모두 넣은 다음 전분가루 한 숟가락, 소금, 후추 조금, 레몬즙을 살짝 넣고 반죽하면 되는데요. 바로 튀겨도 맛있지만 냉장고에 넣어 한 시간 정도 숙성하면 맛이 더욱 좋아집니다. 시장에서 보면 어묵 반죽을 이렇게 숟가락으로 뚝뚝 끊어 바로 튀기죠. 집에서도 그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대로 종이 포일에 감싼 뒤 양쪽 끝을 사탕 모양으로 돌돌 말아 찜통에 넣고 찌면 더욱 담백한 어묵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식당 종업원이 뚱뚱하면 디저트와 술을 더 많이 주문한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미국 코넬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식당에서 음식을 가져다주는 종업원의 체형이 손님의 식사량에 영향을 미친다는데요. 실험 결과 날씬한 고객이든 뚱뚱한 고객이든 과체중 이상의 종업원이 주문을 받으러 왔을 때 조금 더 많은 양의 음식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체형이 큰 종업원이 음식을 제공하면 더 먹어도 된다고 허락을 받은 것 같은 이른바 licensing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이라는군요. 눈썹 정리만 잘해도 인상이 달라 보이죠? 봄철 이미지 변신을 계획한다면 전문가에게 스타일링 받으세요. 첫인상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눈썹. 하지만 관리가 쉽지 않죠? 요즘 화장품 매장에 방문하면 관련 자격증을 소지한 전문가가 나에게 어울리는 눈썹을 무료로 제안해준다고 합니다. 짙은 눈썹을 가진 사람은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눈썹 길이를 짧게 그리는 게 좋고요. 축 처져 피곤해 보이는 늘어진 눈썹은 끝을 이렇게 다듬기만 해도 인상이 한결 또렷해 보입니다. 가늘고 숱이 없는 눈썹, 얼굴형에 맞게 빈 곳을 채워야 하는데요. 얼굴형이 둥근 사람의 경우 눈썹 산을 살려야 하고 긴 얼굴형은 일자로, 또 각진 얼굴은 둥글게 그리는 게 좋은 인상을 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전문가들은